내일 또 목욕할래. 예솔이는 혼자 잠도 잘 자고 밥도 잘 먹어요. 동생도 잘 돌보지요. 6살이잖아. 우리 태석이랑 똑같네, 6살?
네.
그렇지만 목욕은 싫어요. 비눗물이 눈에 들어가면 고추보다 더 매워요. 또 귀에 물이 들어가면 먹먹해져요. 우리 태석이도 싫어하잖아, 비눗물이 눈에 들어가는 거.
네.
땀이 나서 몸이 지저분하구나. 목욕하렴. 엄마가 예솔이에게 말했어요. 6살이니까 혼자 할 수 있겠지? 태석아?
응. 못한다, 혼자.
못해요? 오늘도 아빠가 씻겨줬죠? 예솔이는 하는 수 없이 욕조에 들어갔어요. 시계바늘이 12를 가리켰을 때 나오렴. 엄마는 예솔이만 남겨두고 나가셨어요. 그런데 웬일이죠? 욕조에 물이 불어 넘실넘실 춤을 추어요. 와, 바다다! 예솔이는 둥실둥실 돛단배를 잡아탔어요. 오리가 둥실둥실 헤엄쳐 예솔이에게 까딱까딱 인사해요. 쏴! 코끼리가 긴 코로 물을 뿜어주어요. 고래가 간질간질 간질간질 때를 밀어주어요. 뽀드득 뽀득 발등의 때까지 말끔히 벗겨요. 그때 멀리서 해적선이 나타났어요. 얘야, 우리 꼬질꼬질 섬으로 가렴? 그곳에 가면 목욕 같은 건 안 해도 되지? 해적선 선장이 말했어요. 갈래, 태석아?
무서울 것 같아. 무서울까?
선장한테서는 지저분한 냄새가 났어요. 싫어, 싫어, 안 갈 테야. 예솔이가 울려고 하자 오리가 거품 대포를 쏘았어요. 해적은 거품을 뒤집어 쓰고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되었어요. 자, 물폭탄 맛을 보아라! 코끼리는 물을 뿜어냈어요. 고래는 꼬리를 휘둘러 해적을 붕 띄워 보냈어요. 우와, 살았다! 우리가 해적을 쫓아보냈다. 예솔아, 이제 그만하고 나오려무나? 엄마가 불렀어요. 예솔이는 말끔해진 채 밖으로 나왔어요. 엄마, 내일 또 목욕할 거예요. 목욕은 정말 재미있어요.